빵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빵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펫들 중에서 바로 전설 펫, 이 알리콘을 네온으로 만들고 오늘 거래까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근데 알리콘 진짜 역대급으로 이쁘지 않나요? 이 뽀샤시한 색깔, 와, 진짜 완벽해 완벽해. 정말 귀여움과 고품격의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네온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첫째 들어가 주시고요. 둘째도 넣어주시고 셋째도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막내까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온 알리콘 등장! 뿅! 자, 네온 알리콘입니다. 오, 이게 푸른색으로 빛나는구나. 와, 원래 알리콘의 때깔도 굉장히 이뻤는데 이 푸른 빛깔의 네온으로 빛나니까 훨씬 더 품격 있어졌어요. 자, 그러면 트릭 모션 한번 살펴볼게요. 트릭 1번입니다. 자, 역시 우리 알리콘은 비주얼답게 우아하게 날갯짓을 하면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트릭 2번을 한번 볼게요. 위로 높이 점프를 뛰어서 뿔로 다이빙 두 번을 하네요. 한번 도움 닫기를 하고 높이 점프해서 밑으로 하강. 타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거래하고 있는 날짜가 7월 22일 오후 3시예요. 자, 그러면 거래하러 한번 가볼게요. 뿅! 빵빠라빵빵! 거래 서버 들어왔고요. 거래 동굴로 한번 가볼게요. 보자 보자. 자, 어우, 굉장히 화려한 펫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거래가 안 들어와요. 이상한데? 왜 이렇게 거래가 안 들어올 수가 있나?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와, 되게 지금 첫 번째 거래인데 이 첫 번째 거래 들어오기까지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자, 그리고 들어온 펫이 병아리의 눈 올빼미인데 왜 이러지? 아, <laughs> 병아리. 네, 병아리가 수락을 눌렀습니다. 네, 이건 너무너무 아주 많이 너무 <laughs> 네, 손거래죠. 그러면 제가 거래 한번 보내볼게요. 거래 진짜 안 들어와요, 근데. 오, 너무 희한하다. 이 고대 드래곤 할 때는 거래는 잘 들어왔었는데 지금 네온 알리콘은 거래가 어떻게 이렇게 안 들어올 수가 있지? 자, 제가 네온 알리콘을 올렸고요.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보낸 거래요. 변경하네요. 자, 어우, 네온 도도새의 유니콘? 야, 너무 심각한데 이거. <laughs> 이상하다. 알리콘이 이렇게 인기가 없나? 알리콘이 이렇게 인기가 없나? 자, 일단은 이 친구는 수락을 했지만, 네, 저는 거절을 할게요. 그러면 디스코드 거래 한번 몇 개 들어온 게 있는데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이 유저는 아콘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그래도 제일 좋은 거래네요. 지금까지 들어온 거래 중에서 가장 좋은 거래고 앵무새가 들어왔습니다. 얼드까지는 좀 어려울려나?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얼드까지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여기 지금 서버에서 거래가 안 들어와. 지금 여기 서버에서. 자, 굉장히 오랜만에 거래가 하나 들어왔고요. 자, 네온 퓨리 한 마리에 일반 퓨리 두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한 도치 정도? 내가 뭔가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얼드 가치가 안 되나 보다. 지금 업데이트한 지 하루가 안 지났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얼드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그 사이에 가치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심각할 정도로 거래가 안 들어오는데, 그러면 일단 서버를 한 번 더 옮겨볼게요. 자, 서버 옮겼습니다. 너무 거래가 안 들어와서 서버를 옮겨봤어요. 아, 일단 얼드는 포기하겠다. 한 부엉이 정도로 <laughs> 만족해야 될 것 같다. 자, 거래 들어왔습니다. 좋아. 보자. 이 서버는 뭔가 다를 수도 있어. 좋은 거래가 들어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부엉이, <laughs> 딱 부엉이 들어왔다. 자, 부엉이로 만족해야 되려나 했는데 부엉이가 들어왔어요. 부엉이 바로 쿨하게 수락 눌렀고. 아니야, 얼드까지 가능해. <laughs> 얼드까지. 아, 욕심일까요 이거? 자, 이거 거절할게요. 일단 지금 부엉이까지 들어왔어요. 타는 부엉이까지. 오늘 들어온 거래 중에서 가장 좋은 거래였는데 한번 거절하면은 <laughs> 조금 추가해서 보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혹시나 얼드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거절을 했지만 소식이 없네요. 아, 이놈의 욕망의 항아리 때문에 <laughs> 망했네, 망했어. 또 거래 들어왔다. 예, 거래 받아볼게요. 뭐지? 아, 고양이. <laughs> 아, 고양이 너무 심하잖아, 우리 친구. 네, 거절할게요. 네, 오늘은 네온 알리콘을 만들어 보고 그리고 가치까지 알아봤습니다. 가치를 떠나서 고품격으로 빛나는 네온 때깔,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하지만 이 알리콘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가치가 많이 내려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빵잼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